은총이, 그 이름에 담긴 비밀. 윤성호는 오랜 시간 동안 잃어버린 딸 유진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딸을 찾기 위해 거의 모든 것을 걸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왔습니다. 하지만 딸의 행방은 여전히 묘연했고 가족을 잃은 아픔은 계속해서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윤성호는 우연히 은총이라는 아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를 보고 그는 강하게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다. 은총이는 윤성호가 잃어버린 딸 유진이의 흔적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은총이를 처음 만난 윤성호는 그 아이가 자신의 손자라는 사실을 직감하게 되지만 그 사실을 믿기에는 너무나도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로 변신한 윤성호의 고백. 윤성호는 은총이가 다니는 유치원 근처에서 자주 그 아이를 지켜보았습니다. 어느 날 유치원 원장이 산타 할아버지로 변신하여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윤성호는 은총이와 가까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로 변장한 윤성호는 유치원 행사에 참석하게 되며 그곳에서 은총이를 만났습니다. 윤성호는 은총이에게 선물을 주고 그 아이의 순수한 미소를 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은총이는 그런 윤성호를 보며 산타 할아버지 왜 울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윤성호는 얼른 눈물을 닦으며 웃어 보입니다. 할아버지는 그냥 너무 행복해서 그래. 우리 은희한테 선물 꼭 주고 싶었단다. 은총이는 윤성호가 건넨 선물을 받아들이지 않으며 고백합니다. 저는 이런 선물 말고 다른 선물이 더 받고 싶어요. 윤성호는 깜짝 놀라며 묻습니다. 어떤 선물이 받고 싶니? 은총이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다 행복하고 다 같이 웃으며 살 수 있는 그런 선물이요. 윤성호는 은총이의 대답에 크게 감동하며 그 말 속에서 자신의 딸 유진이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린 시절 유진이도 늘 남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윤성호는 은총이가 건넨 작은 종이 조각을 받아들입니다. 종이에 적힌 글씨는 산타 할아버지도 행복하게 건강하세요 라는 짧은 문구였습니다. 그 글씨에서 은총이의 따뜻한 마음을 느낀 윤성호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립니다. 진실을 마주하다 은총이가 바로 내 손자? 윤성호는 그날 이후 은총이가 자신의 손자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아내 신여진에게 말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유진이의 실종과 관련된 문제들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윤성호는 그가 은총이를 손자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내에게 또 다른 상처를 줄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점점 아내에게 이 사실을 고백할 결심을 하게 됩니다.
윤성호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신여진에게 말을 꺼냅니다. 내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어. 당신도 놀랄지도 모르겠지만 꼭 들어줬으면 해. 신여진은 윤성호의 말을 듣고 놀라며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무슨 일이에요? 당신 얼굴이 왜 그렇게 심각해요? 무슨 문제라도 생긴 거예요? 윤성호는 잠시 숨을 고르며 말을 이어갑니다. 내가 며칠 전 유치원에서 한 아이를 만났어. 그 아이가 우리 손자일지도 몰라. 은총이라고 하는 아이야. 신여진은 믿을 수 없다는 듯 고개를 저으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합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유진이는 아직. 윤성호는 신여진을 안심시키기 위해 자신이 은총이를 처음 만났을 때의 순간과 유치원에서의 일을 상세히 설명합니다. 그는 은총이가 자신에게 준 작은 종이 조각을 꺼내 보이며 말합니다. 이걸 봐. 은총이가 나에게 준 선물이야. 신여진은 그 종이를 받아들고 한참을 들여다봅니다. 그 작은 글씨에서 은총이의 따뜻한 마음을 느끼며 신여진은 그제서야 확신을 가지게 됩니다. 정말 믿을 수 없어요. 우리 손자가, 우리 유진이의 아이가 살아있었어요. 윤성호는 그녀를 다독이며 말합니다. 여진아, 이제 우리 은총이를 위해서라도 더 강해져야 해. 디엔에이 검사를 통해 드러난 진실. 윤성호와 신여진은 은총이가 정말 유진이의 아이인지 확인하기 위해 디엔에이 검사를 결심합니다. 병원에서의 검사 결과, 은총이는 신여진과 유전자 일치가 확인되었습니다. 신여진은 검사 결과를 손에 쥐고 눈물을 흘리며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을 짓습니다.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은총이를 손자라 받아들이기로 결심하고 그를 만나러 가게 됩니다. 은총이는 그들을 반갑게 맞이하며 할머니와 할아버지에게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도 도와줄게요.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다 같이 힘내요. 과거의 비밀과 최명지의 음모. 하지만 기쁨도 잠시. 신여진은 은총이를 돌봐왔던 이웃으로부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은총이와 관련된 단서를 전달한 이웃은 최명지와 윤영이 유진이의 실종과 깊은 연관이 있다는 이야기를 전합니다. 신여진은 이 사실을 듣고 분노를 억누를 수 없었습니다. 최명지, 그 여자가 감히 내 딸과 손자에게 무슨 짓을 한 거지? 윤성호는 그녀의 옆에서 차분하게 말합니다. 우리가 감정에 치우치면 안 돼. 명확한 증거를 모아서 반드시 그들에게 대가를 치르게 해야 해. 두 사람은 최명지와 윤영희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 전직 탐정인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 과정에서 그들은 유진이 실종 사건의 진범을 밝혀내고 최명지가 신여진의 디엔에이 정보를 오염시킨 것도 그녀의 지시에 따른 것임을 알게 됩니다.
결말, 법정에서의 승리와 은총이의 미래. 결국 신여진과 윤성호는 최명지와 윤영을 법정에 세우고 그들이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합니다. 은총이는 그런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모습을 보며 환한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도 도와줄게요. 우리 가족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다 같이 힘내요. 신여진은 은총이를 끌어안으며 속삭입니다. 은총아, 내가 우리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구나. 꼭 지켜줄게. 케이비에스 드라마 신데렐라 게임은 그동안 많은 시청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며 이제 그 이야기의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윤성호는 수많은 갈등 속에서 은총이가 자신이 오랫동안 잃어버린 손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며 드디어 진실을 마주하게 되는데, 이 드라마는 이제껏 보지 못한 복잡한 감정선과 가족의 진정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드라마의 중심에 있는 윤성호와 그의 아내 신여진이 어떻게 은총이를 손자로 받아들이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들이 직면한 진실과 갈등을 짚어보려고 합니다. 은총이, 그 이름에 담긴 비밀. 윤성호는 오랜 시간 동안 잃어버린 딸 유진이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그는 딸을 찾기 위해 거의 모든 것을 걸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해왔습니다. 하지만 딸의 행방은 여전히 묘연했고 가족을 잃은 아픔은 계속해서 그를 괴롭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윤성호는 우연히 은총이라는 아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를 보고 그는 강하게 어떤 느낌을 받았습니다. 은총이는 윤성호가 잃어버린 딸 유진이의 흔적을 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은총이를 처음 만난 윤성호는 그 아이가 자신의 손자라는 사실을 직감하게 되지만 그 사실을 믿기에는 너무나도 복잡한 상황이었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로 변신한 윤성호의 고백. 윤성호는 은총이가 다니는 유치원 근처에서 자주 그 아이를 지켜보았습니다. 어느 날 유치원 원장이 산타 할아버지로 변신하여 아이들에게 선물을 나누어 줄 것을 부탁합니다. 처음에는 망설였지만 윤성호는 은총이와 가까이 있을 수 있다는 생각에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산타 할아버지로 변장한 윤성호는 유치원 행사에 참석하게 되며 그곳에서 은총이를 만났습니다. 윤성호는 은총이에게 선물을 주고 그 아이의 순수한 미소를 보며 눈물을 흘립니다. 은총이는 그런 윤성호를 보며 산타 할아버지 왜 울어요? 라고 물어봅니다. 윤성호는 얼른 눈물을 닦으며 웃어 보입니다. 할아버지는 그냥 너무 행복해서 그래. 우리 은희한테 선물 꼭 주고 싶었단다. 은총이는 윤성호가 건넨 선물을 받아들이지 않으며 고백합니다. 저는 이런 선물 말고 다른 선물이 더 받고 싶어요. 윤성호는 깜짝 놀라며 묻습니다. 어떤 선물이 받고 싶니? 은총이는 눈을 반짝이며 대답합니다. 우리 가족들이 다 행복하고 다 같이 웃으며 살 수 있는 그런 선물이요.
윤성호는 은총이의 대답에 크게 감동하며 그 말 속에서 자신의 딸 유진이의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린 시절 유진이도 늘 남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아이였기 때문입니다. 윤성호는 은총이가 건넨 작은 종이 조각을 받아들입니다. 종이에 적힌 글씨는 산타 할아버지도 행복하게 건강하세요 라는 짧은 문구였습니다. 그 글씨에서 은총이의 따뜻한 마음을 느낀 윤성호는 다시 한번 눈물을 흘립니다. 진실을 마주하다 은총이가 바로 내 손자? 윤성호는 그날 이후 은총이가 자신의 손자라는 사실을 확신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아내 신여진에게 말하기는 쉽지 않았습니다. 유진이의 실종과 관련된 문제들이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고 윤성호는 그가 은총이를 손자로 받아들이는 것이 아내에게 또 다른 상처를 줄 수 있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그는 점점 아내에게 이 사실을 고백할 결심을 하게 됩니다. 윤성호는 차를 한 모금 마시며 신여진에게 말을 꺼냅니다. 내가 정말 중요한 얘기를 해야겠어. 당신도 놀랄지도 모르겠지만 꼭 들어줬으면 해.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